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학부에 재학 중인 박현수라고 합니다. 전적 대학교에서 컴퓨터 과학이라는 전공에 대해서 배우면서 제가 이 학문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고, 더욱 심도 있는 학습을 원해서 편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편입에 대해 잘 모르던 시절 주변 지인들에게 추천을 받아 김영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 업계에서 가장 큰 실적을 내는 학원인 것을 알게 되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만의 학습 팁이라면 우선 모든 강의를 똑바로 듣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김영 편입에서 제공해주는 모의고사 및 큐마켓 등 다양한 자료들을 활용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학습 습관을 들이기 위해 강의를 모두 빠짐없이 꼼꼼히 들으려고 노력하였고, 복습 역시 철저히 하며 진도를 따라가고자 하였습니다. 날씨가 더워짐에 따라 첫 번째 슬럼프가 왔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더욱 힘을 내어 공부에 집중하고자 하였고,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내용들에 대한 복습 위주로 철저하게 준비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파이널 기간인 만큼 많은 학교들의 다양한 문제들을 풀고자 노력하였으며, 선생님들의 자료 역시 많이 풀고자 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자소서를 준비하기보다 공부가 하기 싫은 날 등을 활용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자소서라고 하여 대단한 이야기를 적는 것보단 자신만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면접 준비의 경우 지원 동기와 전공 지식에 대해서 준비하였습니다. 저는 성균관대학교의 면접을 보았습니다. 성균관대학교에서는 면접관이 두 분이 계셨고, 한 분은 지원 동기, 한 분은 전공 지식에 대해 물어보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약 5분간 진행이 되었고, 자신의 지원 동기와 알고 있는 전공 지식을 말하면 큰 무리 없이 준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가장 큰 스트레스가 되었던 것은 학업 스트레스에 더불어 다가올 시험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편입을 시작한 계기를 다시 한번 다지며 초심을 잡고자 하였습니다. 그래도 공부가 되지 않는 날에는 평소보다 일찍 귀가하여 충분한 휴식을 갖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시험 당일 아침을 먹고 곧장 시험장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저는 시험장에서 최대한 학습과 관련된 것은 보지 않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가면 긴장감이 있고 현장감이 있기 때문에 집중이 되지 않을 뿐더러 그곳에서 모르는 문제가 나온다면 더욱 큰 불안함을 초래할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명상 등을 활용하여 시험에 집중하도록 하였습니다.
끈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편입시험이 결코 학생들의 지능을 요하는 시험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더 오랫동안 열심히 해야 하는가를 판단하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합격할 수 있었던 키라고 생각합니다. 단연코 가장 중요했던 것은 수준급의 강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김신근 선생님과 유승민 선생님께 감사를 표합니다. 또한 김영편입에서 제공해주는 많은 모의고사와 큐마켓 등의 자료 역시 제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목표 달성 장학생은 몇 안 되는 동기부여 자극제 중 하나였습니다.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장학생을 꼭 성취하겠다는 마음으로 공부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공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학교에서 학업에 매진하여 많은 성공을 이뤄나가고 싶습니다. 편입시험은 열심히 하는 자에게 성공할 기회를 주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셔서 이를 꼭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대학 편입이 나를 반전시키다. 편입은 김영, 김영편입 화이팅!